시상식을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뜻깊고 소중한 자리에
미래의 주역이 될 동량들의 패기와 능력을 확인할 수 있었으며
자, 이어서 산업
목사입니다. 작년에는 사실 저희 아덱스가 열리는 해가 아니라서.
말씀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KAI 항공우주 논문상, 심사위원 통산부 장관상, 그리고 KAI 사장상 2편하고 우수상 2편.
지금부터 시상식 및 논문 발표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상 중간에 팀 단위 사진 촬영을 진행하도록 위해 내시의 균형 이론에 기반한 분산형 자율 항공 기술원 임재한 위. 자, 수상자에게는 보상으로 상패와 상금, 향후 초소형 비행체 개발 시 활용 가능성이 같이 입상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자, 다음 이준희 학생 상장 내용은 동일합니다. 큰 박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논문상 공모전에서 위와 같이 입상했기에 이 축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2015년 기술공학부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자, 큰 축하 박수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존 연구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항공우주 논문상이다 보니까 기계 재료라든가 혹은 이제 그런 공학 쪽에서도 이제 기계항공공학부라든가 이런 쪽에만 너무 좀 집중이 되어 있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이번에 정책 경영 쪽에서도 그 주제가 나왔고 조금 더 포괄적인 주제에서 이제 지원을 할 수 있게 되다 보니까 저도 이제 원래 항공이나 이런 쪽 분야에 관심이 있었고 적절한 이제 그 분야가 이제 나와서 알맞게 이제 지원을 할 수 있어서 뭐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이제 각자 다들 연구하시는 분야라든가 그런 부분들이 있으실 건데 그래도 이제 각자 이제 자기 저널에 내시려는 게 있을 거고 뭐 다양한 주제가 있을 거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이게 논문상이다 보니까 조금 더 도전적이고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있으시면은 그런 아이디어를 토대로 이제 논문상에 지원을 하셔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위 사람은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주재하는 2000호. 자, 수상자에게는 보상으로 상패 및 상금 100만 원. 항공우주 논문상 공모전에서 위와 같이 입상했기에 이 상장을 상으로 상패 및 상금 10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위 사람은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주재하는 감사합니다. 항공우주 논문상 공모전에서 위와 같이 입상했기에 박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항공우주 산업에 대해서 큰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개척이 힘들다 보니까 학생들이 도전을 하다가도 중간에 포기하는 친구들도 더러 많이 봤습니다. 그 친구들한테는 조금 더 성과가 늦게 보일지라도 조금 더 기다렸다가 좀 더 노력과 이제 고생이 나중에 돌아온다라고 꼭 제가 전해주고 싶습니다.
위 사람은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주최하는 2019년 17일 한국항공우주산업 대표이사 사장. 자, 수상자에게는 보상 둘, 셋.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항공우주산업이 주최하는 2019년 항공우주 논문상 공모에 함께 수고를 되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항공우주 논문상 공모전에서 위와 큰 박수로 함께 축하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잘 나가는 놀랐을 수 있는데요. 학생들에게 잘 평가를 해주신 참여를 점점 이제 복잡도가 증가해질 미래의 항공 우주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메쉬 개념이라고 하는 이런 개념이랑 그다음에 좀 사례 연구 시간 이런 데이터들이 관련돼요. 항공교통량이 매년 전통적인 어떤 hub and spoke 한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그 한계를 드러내고 따라가지고 똑같이 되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해보면은 이제 이런 이 연구의 이제 그 전체적인 부딪히면 어떻게 부딪히지 않고 다닐 수 있는지 미설정을 해주지 않지만은 저희가 다닐 수 있는 이런 개발을 할 때 어떤 requirement가 있어야 될까? 그런
가는 그 훈련대에 대한 핵심 구조에 대해서 그래서 그 인식이 가능하기 때문에 따라서 이를 활용하는 이를 인식을 활용하기 유연한 네트워크 구사를 하는 분석 조건을 실행을 하더라도 실시하는 사용하는 이론적인 분석에 그 네트워크 데이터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효과가 먼저 구조물을 버리고 사실적 그래서
자, 이게 다른 경우에 비해서
이게 다른 경우에 비해서
그 시간이 그 데이터를 파악해서
기능이 시간이 그 파악해서 이제 효과가
효과가 그래서
그러면
특정 계수를 갖는 파동 계수의 날개에서 vortex의 부착 물질.
지금 날개짓 초소형 비행체에서는 유체랑 구조 현상이 복합적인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다양한 physics에 대한 분석이 필요했고요. 그리고 해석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그런 부분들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조금 난이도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연구하시는 거에서 그 연구 분야의 독창성을 조금 더 강조하시고, 그리고 그 분야의 활용성을 조금 더 표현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둘, 셋!